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이야기의 시작은
이 이야기의 시작은
이야기의 시작은 기원전 칠백삼십 년경.
장소는 중동을 지나서 서아시아의 끝자락.
우리가 많이 들어본 젖과 꿀이 흐르는 나라 가나안이야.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지?
밤잠보다 밤참이 많은 민족, 배달로 나라를 구한 민족.
배달의 민족?
그치, 배달의 민족도 맞지만 사실 하나 더 있어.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잖아.
아, 분단 국가.
오늘 이야기의 메인 무대는 우리나라보다 먼저 분단의 아픔을 겪었던 이스라엘이에요.
아, 이스라엘? 들어봤어요. 성경에 많이 등장하잖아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나라라는 걸 알고 있지?
그럼요, 당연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이스라엘은 원래 하나의 나라였어. 그런데 왜 나라가 갈라지는 아픔을 겪었던 것일까?
글쎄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길과는 아주 다른 길을 걸어가게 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가 하면 성적으로 타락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한 거야.
한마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기쁨을 느끼며 살기 시작한 거지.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이때부터 이스라엘의 분열 이야기는 시작되고
위쪽은 북이스라엘, 남쪽은 남유다로 부르기 시작한 거야.
아, 분단이라니 생각만 해도 슬퍼요.
오늘 이야기에는 총 네 개의 나라가 등장해.
하나는 남유다, 하나는 북이스라엘, 그리고 하나는 아람과 하나는 앗수르야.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칠백 년 전 남유다에는 아하스란 왕이 있었어.
아하스, 이름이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착한 왕이었을 것 같아요.
<laughs> No, 이름과는 다르게 아하스 왕은 아주 악명 높은 왕이었어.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가 하면 심지어 자신의 아들을 우상의 제물로 바치는 아주 악랄하고 악한 왕이었어.
아니, 아들을 제물로 바친다고요?
살아있는 아들을 제물로 바쳤다니까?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인신제사를 드린 거지.
아, 끔찍해.
성경은 아하스 왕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한 왕으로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도 남유다를 버리셨고 이때부터 남유다에는 여러 나라들이 침략하기 시작해.
그러게, 기회가 있을 때 잘했어야 해.
그중 하나가 북이스라엘이었고 이때 왕의 이름은 베가, 베가 왕이었어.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은 남유다로 쳐들어와서 하루 동안 남유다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어.
십이만 명이나요?
그게 다가 아니야.
수많은 재물을 빼앗아 오는 건 물론이고 이십만 명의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 수도 사마리아로 향하게 돼. 남유다가 아주 풍비박산이 나버린 거야.
와, 정말 말 그대로 풍비박산이네요.
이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 오뎃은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에게로 향하게 돼. 그리고 이렇게 말하지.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마디로 너희는 하나님께 범죄한 일이 없어? 그러니까 남유다 포로들을 풀어줘라, 이거였어.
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닐까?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은 오뎃의 말을 흔쾌히 수락하고 남유다의 포로를 모두 풀어주게 돼.
와, 남유다 정말 죽다가 살아났네요.
이 일이 있은 이후로 남유다에게 북이스라엘과 베가 왕은 어떤 존재일까?
너무 두렵고 무섭지 않을까요?
맞아. 그들의 마음속에 북이스라엘은 두려운 존재, 큰 트라우마로 남게 돼.
이제 열왕기하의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
오늘의 주인공 내 나라 기억나?
북이스라엘, 남유다, 아람, 앗수르.
그럼 그 중에서 가장 힘이 센 나라는 어디일까?
음, 북이스라엘?
아쉽게도 아니야. 넘버원 나라는 앗수르였어.
당시에 앗수르는 어마어마한 나라였어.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아람은 앗수르와 맞서기 위해 서로 동맹을 맺게 되지.
아, 동맹 들어봤어요. 한미동맹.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은 아람왕 르신과 연합하여 반앗수르 동맹을 맺고 활동을 이어나가기 시작해.
아니, 어렵게 동맹할 필요 없이 그냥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 그게 정답인데 안타깝게도 당시의 왕들은 그걸 깨닫지 못했어.
이제 동맹을 맺은 북이스라엘과 아람은 세력을 넓히려고 해. 그리고 자연스럽게 시선을 남쪽으로 돌리면서 남유다를 침공할 계획을 하게 돼.
와, 남유다 큰일이네요.
음, 다급해진 남유다에게 남은 최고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그렇지. 최고의 선택은 하나님이지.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다급해진 남유다는 오히려 앗수르와 동맹을 맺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눈앞에 보이는 당대 최고의 국가 앗수르를 찾아간 거지.
나는 왕의 신복이요 나는 왕의 아들이라. 남유다 아하스 왕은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왕에게 비굴할 정도로 빌면서 도움을 청해. 제발 좀 살려달라고 말이지.
아, 큰 실수를 저질렀네요.
이제 앗수르는 본격적으로 남유다를 도와주기 시작해.
먼저 앗수르는 아람의 수도 다메섹을 침략해. 그리고 거기에서 아람의 왕 르신을 죽여버리고 아람을 아주 초토화시켜버리게 돼. 이때부터 아람은 역사의 자취를 감추게 돼. 멸망해버린 거야.
그날로 나라가 망해버리다니 앗수르가 정말 대단하긴 하네요.
그치. 그럼 이렇게 아람은 멸망해버렸어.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었을까?
음, 역시 멸망하지 않았을까요?
맞아. 북이스라엘의 베가 다음 왕이 호세아인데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왕 때에 결국 앗수르의 살만에셀 왕에게 멸망을 당하게 돼.
앗수르의 강력한 힘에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그냥 멸망해버린 거야. 그럼 남유다는 어떻게 되었을까?
남유다는 힘이 제일 센 앗수르와 동맹을 맺었으니 행복하게 살지 않았을까요?
아니야, 예상과는 반대로 앗수르와 남유다의 동맹은 곧 약해지기 시작하고 남유다 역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게 돼.
앗수르가 남유다마저 침략하려고 했구나.
그럼 하나님 말고는 대안이 없는 거야. 그런데 사실 남유다는 앗수르가 아닌 최고의 선택을 할 기회가 있었어. 우리 이사야 이야기로 넘어가 보자.
와, 오늘 이야기 정말 흥미진진해요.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남유다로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셔서 남유다 왕 아하스에게 이런 이야기를 남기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처음에 이야기를 했었는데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쳐들어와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포로로 잡아갔던 일 기억나?
아, 하나님께서 보내신 오뎃 선지자를 통해서 포로들이 다시 남유다로 돌아온 그 사건이요?
그렇지. 남유다 사람들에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큰 공포의 대상이야. 이전에 북이스라엘만 쳐들어왔을 때에도 그들은 전쟁에서 크게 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던 경험이 있는데 이번에는 아람과 힘을 합쳐서 쳐들어오는 거야. 생각만 해도 무섭지 않겠어?
네, 남유다 사람들 정말 덜덜 떨었겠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셔. 북이스라엘과 아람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말씀하신 거지. 그리고 이런 말을 남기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하라 말씀하신 것이지. 힘든 일이 있을 때, 두려운 일이 있을 때 유일한 해결책은 하나님뿐임을 알고 원하셨던 거야. 우리도 힘들 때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기도하잖아.
저는 아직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하스는 어떻게 대답했을까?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남유다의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것이라 말하고 바로 앗수르 왕에게 달려가서 예물과 친서를 보내며 도움을 요청해.
와, 아하스 정말 큰 기회를 놓쳤네요.
그렇게 아하스 왕은 앗수르로 가서 도움을 청하다가 굉장한 걸 목격하게 돼.
뭐예요?
남유다 예루살렘 성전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화려한 앗수르의 우상제단을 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생각하지. 아, 우리도 저렇게 멋진 우상이 필요하다. 그래서 아하스 왕은 남유다로 돌아와서 앗수르에서 봤던 우상제단을 본뜨고 만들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앗수르 우상을 세우게 돼.
본격적인 종교 혼합주의 정책이 시작된 거야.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을 가져다 놓았다고요? 와, 이러니 망하지.
이사야 선지자는 어리석은 아하스왕을 바라보며 이런 말을 남겨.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훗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한 구원자가 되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남긴 거야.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힘, 앗수르를 의지하기 원했던 거지.
아하스 왕의 이런 불신은 역사적인 큰 실수를 낳게 돼.
자기의 아들을 불에 태워 제물로 바치는 수준이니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이사야의 충고를 듣지 않은 것이 오히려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 디글랏 빌레셀 왕에게 도움을 청하며 했던 이 말은 디글랏 빌레셀 왕이 아닌 하나님께 드렸어야 했어.
맞아요. 그랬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아들인 아하스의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을 테니까요.
그러나 아하스 왕은 이 말을 앗수르를 향해서 내뱉었고 당장 필요한 앗수르의 도움을 이끌어내었지만 이로 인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돼. 잠시 위기에서 벗어나지만 다시 앗수르의 공격을 당하여 큰 위기 가운데 빠지게 되고 훗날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게 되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해버린 거야.
오늘은 무슨 날이야?
크리스마스요.
그럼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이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하나뿐이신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신 귀하고 소중한 날이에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맞아. 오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야. 남유다 아하스 왕의 이야기에서 무엇이 느껴져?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두렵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일이 생길 때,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 우리들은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통해 큰 교훈을 얻을 수 있어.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들은 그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해. 그것이 유일한 정답이기 때문이야.
오늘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야. 예수님께서는 큰 사랑과 큰 은혜로 우리에게 다가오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믿지 않고 밀어내고 거부한다? 예수님 필요 없어요 하고 세상을 의지하려 한다면?
성탄의 큰 은혜와 축복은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 될 것 같아요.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할 기회가 있었지만 거부하였기에 누리지 못한 것처럼요.
맞아. 크리스마스의 축복은 모두에게 열려 있지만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이야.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에게 큰 능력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믿음으로 나아가는 초등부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할게.
오늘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듣고 성탄절의 중요성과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잘 기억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듣고 나도 나중에 고난이 생겼을 때 눈에 보이는 우상에 의지하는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드리, 기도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 이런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 줄은 몰랐고 어, 이런 이야기를 알게 되어서 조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